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날씨 상당히 좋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우리 마당에는 지금 옥수수를 씻어서 말리고 있습니다. 이 옥수수는 가루로 만들 건데요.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자연 건조한 후에 분말로 작업이 될 겁니다. 옥수수 빵이나 옥수수 죽, 기타 식재료로 쓸 옥수수 알곡은 이렇게 손질이 돼서 여러 날 말려야 됩니다. 오늘처럼 날씨가 맑을 때는 마당에 이렇게 곡물이나 산나물 같은 것을 이제 말리면 좋은데요. 이렇게 자연 건조를 하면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 물론 이렇게 자연 건조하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복잡한 단계를 거치지만 굳이 이 선택하는 방법이 자연 건조인 것은 품질이 독특하고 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마당에서 이렇게 말리고 있는 옥수수 가루는 추억의 옥수수빵이나 옥수수가루 죽, 그리고 과자, 또 기타 식재료로 쓰시는 분들이 주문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이 옥수수를 손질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할 때는 원곡과 중간가루, 고운가루 이렇게 해서 이제 가공을 한 상태로 판매를 하기도 하고 뻥튀기용으로 원곡 자체를 공급해 드리기도 합니다. 이 옥수수는 메옥수수라서 뻥튀기를 하면 이렇게 알갱이가 크게 튀겨집니다. 그러나 씹었을 때 식감은 좀 부드럽습니다. 찰옥수수는 뻥튀기를 했을 때 아작한 맛이 있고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황금색의 메옥수수는 조청이나 옥수수 엿을 만들 원료로 쓰시는 분들도 구입을 해 가고 계시는데요. 저희 홍천에서 재배된 이 메옥수수는 해마다 봄철에 심어서 9월 말에서 10월 말경에 통옥수수로 채취가 됩니다. 통옥수수로 채취가 된 옥수수는 한 2달 정도 이상을 말려야 됩니다. 물론 자연 건조를 하게 되는데요. 덕장에 널어서 말리기도 하고 토세이를 그냥 그물망에 담아서 말리기도 합니다. 이 알곡의 분리 작업은 농업촌에서는 일손이 참 다 부족합니다만은 특히 이 농촌에서는 이 작업하는 그 시점이 가을이기 때문에 바로 탈립 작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가한 시점인 10월 말이나 논농사가 없는 경우에는 12월 뭐 이때쯤 되면은 이제 원곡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수확된 옥수수를 햇것을 산다라면은 2월달, 1월달이 돼야 공급량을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옥수수는 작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요. 물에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공급을 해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메옥수수로 식재료로 쓰시든지 뭐 기타 용도로 쓰시게 되는데, 해마다 예약을 해 주시면은 가을철에 공급될 양을 우리가 준비했다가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 많은 양을 주문해 달라면 우리가 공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봄철에 씨앗을 파종을 해서 여름철을 지나서 가을철에 수확된 옥수수를 1, 2월 달쯤 돼서 공급을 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갑자기 주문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약 생산을 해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해마다 원하시는 양만큼 가격 결정을 해서 생산한 옥수수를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5시가 조금 안 돼서 일어났어요. 4시 한 반 정도에 일어나갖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어제 이제 영상 찍은 거 이제 촬영한 거 편집하고 후원하는 시간서부터 이제 옥수수를 씻어서 말렸습니다. 물론 이 옥수수는 손으로 다 씻어서 말리는 겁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손질된 옥수수를 지금 좋은 햇살과 바람으로 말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말리고 있는 옥수수를 배경으로 아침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